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캘리포니아에 살고 있는 크리에이터 미국이모 비바입니다. What do you think about that?
I don't really have an opinion because I
Like I honestly didn't know that Kim Jong Un had a sister until like there were rumors of his death.
안녕하세요. 미국이모 비바입니다. 2020년인 올해는 6.25 전쟁 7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리고 며칠 뒤인 7월 4일은 미국의 굉장히 큰 기념일인 독립기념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11월에는 미국 대통령 선거가 있을 예정입니다. 그래서인지 최근에 북한은 남북공동연락사무소를 폭파한다든지 아니면 전단지나 확성기를 이용한다든지 하는 이런 도발적인 행동을 갑자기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불과 1, 2년 전까지만 해도 북미 정상회담이 있었잖아요. 결과적으로는 입장 차이를 좁히지 못하고 흐지부지 회담이 끝나기는 했지만 어쨌든 북미 정상회담이 있었다는 사실조차 믿기 어려울 만큼 지금은 남북 그리고 북미 관계가 냉각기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북한의 지도자는 김씨 일가의 세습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떤 새로운 권력자가 등장하거나 그 권위나 정통성을 인정받을 필요가 있을 때 남한에 대한 이런 무력 도발을 본인들의 그런 정치 선전에 이용하고는 했었잖아요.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지금 김여정 제1부부장의 권력 공고화가 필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북한에서 이렇게 남한을 도발하는 일이 하루 이틀 일이 아니기 때문에 당장 전쟁을 일으킨다든지 하는 그런 극단적인 일이 벌어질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데, 혹시 설마 하는 마음이, 그런 불안한 마음이 조금 있어서 최근에 좀 한국 그런 정치 뉴스를 주의 깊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침 지난 주말에 SBS 모닝와이드 작가님께서 연락을 주셨어요. 이런 남북 북미 관계에 대해서 지금 현 상황에 대해서 미국 현지 일반 시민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길거리 인터뷰를 할 수 있겠는지 물어보셨습니다. 제가 방송을 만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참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인터뷰를 하러 나섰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미국 사람들은 이런 남북 정치 상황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크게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물론 한류 문화나 올해 초에 있었던 그런 한국 정부의 위기 대처 능력 덕분에 대한민국의 위상이 많이 올라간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것과 정치 얘기는 좀 별개의 문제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작가님께 미리 양해를 구하고 방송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의미 있는 영상을 충분히 확보하지 못할 가능성이 더 높지만 어쨌든 제가 인터뷰를 해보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인터뷰한 영상과 방송에 나간 내용을 제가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캘리포니아에 살고 있는 크리에이터 미국이모 비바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MBC 뉴스 속보를 아침에 보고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북한에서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폭파했다는 뉴스를 보고 저는 가족들이 한국에 있기 때문에 좀 걱정되는 마음도 있고 지금 한반도의 그런 불안한 정세 상황을 뉴스로 계속 주의 깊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곳 미국 현지 사람들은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궁금해져서 오늘 촬영을 하러 바깥에 나와 있습니다.
Thing. Yeah, that's awful. I mean, I'm not like in favor of anything, like that happening, like any type of bombing or anything like that. I think that's awful. No.
That's Kim Jong's sister?
No. Yeah, yes, right.
Yeah. I've heard very little about her. I feel like I'm learning that I want to be more educated because I really don't know anything that's been going on. Like I honestly didn't know that Kim Jong Un had a sister until like there were rumors of his death and rumors of him being sick.
Right.
And I've heard that she is potentially worse than him. I don't know if that's true, but I just feel like as a country of power, like I feel like we should be more educated and just more aware and like I just want to know what else we can do.
북한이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폭파한 직후에 CNN에서는 이를 집중 보도하면서 상황의 심각성을 알렸습니다. 실제 남북 공동연락사무소가 폭파되자 전 세계 언론에서는 이 사실을 집중 보도했는데요.
Like that happening, like any type of bombing or anything like that. I think that's awful.
정세를 봤을 때 전쟁이 날까요?
무슨 소리입니까? 웃기는 소리입니다. 북한은 이와 같은 쇼, 정치 연극, 정치 드라마는 3, 4, 5년마다 하지 않아.
네, 이렇게 5초 나갔어요. <laughs> 사실 한 10초 정도만 방송이 돼도 참 좋겠다고 생각은 했거든요. 제가 방송국에서 원하는 방향성에 꼭 맞는 영상을 준비하지 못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통편집 되지 않은 것만으로도 저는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날 아침에 연락을 받고 낮에 촬영을 해서 저녁에 바로 영상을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시간이 촉박해가지고 충분히 좀 인터뷰 준비를 하지 못한 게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굉장히 뜻깊고 재밌는 시간이었어요. 저는 원래 이제 처음 보는 낯선 사람하고 대화를 편하게 하는 그런 타입은 아닌데 제가 길거리에서 처음 보는 사람들한테 인터뷰를 요청을 해서 어쨌든 대화를 했다는 것 자체가 좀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 저의 개인적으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이런 스킬을 활용을 하면 제 구독자분들께 조금 더 풍부한 콘텐츠를 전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무튼 6월과 7월이 좀 무탈하게 지나가고 한반도에 평화가 찾아오기를 희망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